안녕하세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 마음 공부 시리즈 11번째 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외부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내적 풍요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는 법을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충만함을 느끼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누리고 싶다는 깊은 열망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종종 지금, 여기에 존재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몸은 여기에 있지만 마음은 끊임없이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 속을 오가며 방황하죠. 과거의 실수를 곱씹거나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으로 소중한 현재의 순간들을 놓치고 있습니다. 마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도 스마트폰 화면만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정신적 방황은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삶의 깊이와 만족감을 떨어뜨립니다. 오늘 우리는 과거의 족쇄와 미래의 속박에서 벗어나 마음 챙김이라는 지혜를 통해 삶의 가장 중요한 순간인 현재를 온전히 경험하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는 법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동양의 지혜는 수천 년 전부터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특히 불교의 선수행과 마음 챙김은 바로 이 능력을 길러주는 핵심적인 훈련입니다. 사티는 팔리어로 기억하다, 알아차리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모든 감각, 생각, 감정을 또렷하게 기억하고 알아차리는 능력을 말합니다. 불교의 위빠사나 수행은 바로 이 마음 챙김을 통해 내 안의 현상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호흡이 들고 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몸의 감각, 따뜻함, 차가움, 가려움 등을 판단 없이 느끼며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감정의 흐름을 마치 강물을 바라보듯 그저 지켜봅니다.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걱정거리가 떠올랐구나 하고 알아차리되 그 생각과 감정에 휩쓸리거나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판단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감정이 느껴지면 이건 좋은 감정이야, 이건 나쁜 감정이니 없애야 해라고 판단하고 저항하곤 합니다. 하지만 마음 챙김은 그러한 판단을 멈추고 좋든 싫든 모든 경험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마치 맑은 하늘에 구름이 떠오르고 사라지듯 내 안의 모든 현상들이 그저 잠시 머물렀다가 사라지는 일시적인 것임을 꿰뚫어 보게 됩니다. 이 훈련을 통해 우리의 마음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라는 족쇄에서 벗어나 오직 지금, 여기라는 가장 확실한 현실에 단단히 뿌리내리게 됩니다. 도교의 정신통일 역시 현재에 집중하는 동양적 방법론의 하나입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을 한데 모아 오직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는 일상의 모든 행위를 수행으로 삼을 수 있다는 가르침과도 연결됩니다. 차를 마실 때는 오직 차의 향기와 맛에 집중하고, 걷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감각과 바람 소리에 온전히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작은 순간들에 의식적으로 집중할 때 우리는 매 순간을 살아 숨쉬는 기적처럼 느끼게 되며 일상 자체가 깊은 명상이 됩니다. 과거에 대한 미련과 미래에 대한 조급함이 사라지고 오직 현재의 충만함만이 남게 되는 것이죠. 마음 챙김이라는 개념이 서양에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이지만 그 효과는 이미 수많은 과학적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존 카바친 박사가 개발한 마음챙김에 기반한 스트레스 감소 프로그램은 만성 통증 환자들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현저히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마음챙김은 심리치료, 교육, 기업훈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적인 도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서양 심리학과 뇌과학은 마음챙김이 우리의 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꾸준한 마음챙김 명상은 스트레스 반응과 관련된 뇌의 편도체 활동을 감소시키고 감정 조절 및 자기인식과 관련된 전전두피질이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텔로미어, 염색체 끝부분으로 노화와 관련의 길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체적 노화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마음 챙김은 단순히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강력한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이토록 중요할까요? 심리학자들은 우리의 마음이 방황하는 상태에 있을 때, 즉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할 때 행복도가 현저히 낮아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는 일에 완전히 몰입하고, 이는 지난 9편 집중과 창의성에서 다루었죠. 현재의 경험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일 때 가장 높은 수준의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뇌가 멀티태스킹을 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으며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할 때 가장 효율적이고 만족감을 느낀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마음 챙김은 결국 우리의 주의력이라는 자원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훈련입니다. 스마트폰 알림처럼 외부의 자극에 무의식적으로 주의를 빼앗기는 대신 나의 의지로 주의의 방향을 선택하고 유지하는 힘을 길러주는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라는 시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 가장 확실하고 생생한 현실인 현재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함으로써 우리의 삶은 비로소 깊이와 의미를 더하게 됩니다. 자, 이제 마음 챙김과 현재 집중이라는 지혜를 우리 삶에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장소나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명상으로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세 가지 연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3분 호흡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 침대에 앉아 3분, 그리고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 3분만 시간을 내어보세요. 눈을 감고 그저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감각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들숨과 날숨이 코끝을 스치고 가슴과 배가 부풀어 오르고 가라앉는 미세한 움직임을 알아차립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판단 없이 흘려보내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이 짧은 연습은 하루의 시작을 고요함과 집중으로 열고 하루의 끝을 평온함으로 마무리하는 강력한 다이 되어줄 것입니다. 둘째, 일상 속 감각 깨우기로 현재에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일들, 예를 들어 밥을 먹거나 걷거나 샤워를 하는 동안에도 마음은 딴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 일상적인 순간들을 마음 챙김 명상의 기회로 삼아보세요. 식사할 때 스마트폰이나 TV를 끄고 오직 음식의 색깔, 향, 질감, 맛에 집중합니다. 씹는 소리, 삼키는 감각 하나하나를 느껴보세요. 걸을 때 발이 땅에 닿는 감각, 다리의 움직임, 바람이 피부를 스치는 느낌, 주변의 소리들에 집중합니다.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걷는 그 행위 자체에 온전히 머물러 보세요. 차를 마실 때 컵의 온기, 차의 향, 목으로 넘어가는 따뜻한 감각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이처럼 오감을 통해 현재의 경험에 집중할 때 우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과거와 미래의 굴레에서 벗어나 지금, 여기의 생생함 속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셋째, 생각과 감정을 구름처럼 바라보기 연습입니다. 마음 챙김의 핵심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나를 분리하여 관찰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의 후회, 불안, 화 같은 감정이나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에 매달리거나 저항하지 마세요. 그저 아, 지금 내 안에 이런 생각이 떠올랐구나, 이런 감정이 느껴지는구나 하고 알아차린 뒤 그것을 하늘에 떠가는 구름처럼 바라보는 겁니다. 구름은 잠시 머물렀다가 바람에 실려 자연스럽게 사라지듯 우리의 생각과 감정 또한 일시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그 구름에 올라타 함께 날아가지 말고 땅 위에 서서 구름의 흐름을 지켜보는 관찰자가 되어보세요. 이 연습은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힘을 길러줍니다. 오늘은 마음 공부 시리즈 11번째 시간으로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마음 챙김과 현재 집중을 통해 삶의 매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법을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진정한 삶은 과거의 유물 속에 있지도 미래의 꿈 속에만 있지도 않습니다. 오직 지금, 여기라는 생생한 현실 속에 존재합니다. 마음 챙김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는 선물을 온전히 풀어헤쳐 음미할 수 있도록 돕는 지혜로운 기술입니다.
삶의 작은 순간들에 의식적으로 집중할 때 우리는 매 순간을 살아 숨쉬는 기적처럼 느끼게 되며 일상 자체가 깊은 명상이 됩니다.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삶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에 단단히 뿌리내린 마음은 어떤 역경과 마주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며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 있는 내면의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다음 시간에는 두려움과 용기에 대해 이야기하며 삶의 도전들을 지혜롭게 마주하고 한계를 뛰어넘는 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과거와 미래의 굴레에서 벗어나 지금 여기에 충만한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마음 공부 시리즈 11번째 편을 마칩니다.